제주도는 전국 유기견 발생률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무려 5천 마리가 넘는 유기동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입양률은 고작 23% 정도고요. 나머지 26%는 보호소에서 죽거나 17%는 안락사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저는 제제프렌즈라는 동보 단체 대표 홍난영입니다. 제제프렌즈는 동물보호단체인데 지금은 이제 거의 유기견 쪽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한림쉼터 같은 경우는 예전에 임효숙 소장님이 세웠던 유기견 보호소인데 작년에 돌아가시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맡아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저희가 한림쉼터를 도와주는 입장에서 몇 번 찾아뵌 정도? 영상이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이라는 거 보면 이제 인간관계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제주도에 내려오신 것 같아요. 그러다가 버려진 강아지 한 마리를 발견을 하게 되면서 개를 이제 품으면서 자기 마음의 위안을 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불쌍한 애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20마리, 30마리 정도 됐었고, 결국은 이제 봉사자분도 있고 후원자분도 이제 계시고 하다 보니까 규모가 지금까지 이게 크게 된 것 같아요.
아이들의 소리에 대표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강아지 간식인가 봐요.
네.
어.
우리 다롱이 똥 싸.
그 발걸음은 아이들과 함께 동행하고자 하는 대표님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삼순이 잘 있었어? 삼순! 삼순, 삼순! 응? 잘 있었어. 옳지, 옳지, 옳지. 아이, 잘 있나 해서. 아니, 어쩔 때 보면 아침이면 막 죽어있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어디 다리에 발이 껴있는 애들도 있고 막 하니까. 응. 잘 있었어? 그럼 인사도 하고. 왜냐면 우리가 봉사를 할 때 제가 전체를 다 볼 수 있을 때도 있지만 이제 나눠서 하면 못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사를 한 번씩은 다 해야 되니까 그런 의미도 있고.
이게 그 병동견사에
네.
저기 뭐냐 피부 안 좋은 애 개만 먹일 수 있는 비싼 사료. 그러니까 되게 특수한 사료라기보다는 좀 좋은 사료. <laughs> 아픈 애니까. 아이샤. 이제 사료 다 썼잖아요, 이거.
음.
이따가 저걸 마저 주고 제가 반물동보다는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 이제 바로바로 대처가 되니까. 자, 여러분 <laughs> 한라대학교에서
늦었는데 지금 걸어오시는 거예요?
팝업스토어를 엽니다. 한라대학교 근처 시커 한 달 정도 여니까 관심 있으시면. 네. 안녕하세요. 이게 좀 붙여놓으려고. <laughs> 이게 근데 사실 많이 남지는 않아요. 이런 거 판다는 게. 그래도 이제 힘을 모아서 많이 팔리면 바뀔 수 있겠죠. 그래도. 안내 들으셨겠지만 항상 강아지 못 나오게 해주시는 것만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안전하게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제가 병동전사 쪽을 할게요. 네. 제가 이 문을 하나씩 열 테니까 한 분은 똥을 치워주시고 한 분은 밥을 주시고 한 분은 물을 갈아주시면 돼요. 이런 사람들이 낯선 누나가 있어? 봉사자분들이 얘네가 누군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름 불러주고 싶어하고. 아직 밥은 따로지요.
아, 이게 가지가 먹는 아까 말씀하신.
예, 예, 예. 특수한 건 아니고 좀 비싼 거. 근데 좀 아무래도 약을 먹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 처음 들어봤는데 천포창이라는 자가면역 질환이래요.
네.
그래갖고 자기 면역 체계가 자기를 공격하는 그런 뭐 사람 치면 루푸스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갖고 스테로이드제를 안 먹으면 지 몸을 지가 공격해. 그래갖고 피부가 너덜너덜해지더라고요. 평생 약 먹어야 돼요.
어,
그거를 계속 먹으니까 백내장이 왔어요. 안타깝죠. 그래도 고통은 없다고 하니 그나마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근데 막 진짜 고통스럽게 아프면은 그거는 참 못 보겠죠, 그거는.
사람과 동물을 평등하게 대하고 생명을 사랑하며 먼저 나서서 동물을 보살피는 대표님입니다.
그치? 우리 가지도 약 먹자. 그래서 이렇게 가지. 네.
잘 안 먹으니까 <laughs> 알약을 잘 안 먹어요, 애들이. 근데 이렇게 캔에다가 이렇게 박아가지고 이렇게 주면 얘 잘 안 보여서 그래 지금. 안 보여서 지금 잘 못 먹어. 얘는 네 안약도 넣는 거야. 우리 가지가 눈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응, 응, 됐다, 됐다. 한 번 더 넣을까? 기다려.
보살핌은 사람과 동물, 어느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응, 응, 됐다, 됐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저희가 한림쉼터랑 인연이 된 게 사료 지원하고 애들 치료비 지원하고 아니면 가끔 봉사를 가고 이게 전부였는데, 소장님이 이제 몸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힘들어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이제 단체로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들어간 거죠. 들어가자마자 이제 주홍이 사건이 터졌어요. 주홍이가 이렇게 다리 이렇게 결박돼가지고 쉼터 앞에서 내동댕이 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되게 크게 보도가 됐었거든요. 저희는 단순히 도와드리려고 간 건데 그 사건에 대한 어떤 소장님의 대응이 없으니까 <laughs> 기자분들이 다 저희한테 온 거예요. 근데 그 주홍이라는 애가 한림쉼터 애였던 거예요. 얘가 어떤 이유에선지 그렇게 결박당해서 거기에 있었던 건데, 이제 저희는 아무 상황도 모르는 상태에서 니네는 왜 한림쉼터 강아지인 것도 모르냐부터 <laughs> 시작을 해서 온갖 비난이 쏟아지고, 그다음에 기자분들도 엄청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게 저 태어나서도 그런 것도 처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정말 이제 마음에 이제 상처를 받은 거죠. 그랬는데 4월 달에 저희가 들어갔는데 7월 달에 이제 어느 정도 수습이 되니까 소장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갑자기. 그러고 있는데 이제 경매 사건이 떨어진 거죠. 이 땅이 그전에도 소장님이 돌아가실 때 누구한테 상속이 되냐가 이슈였긴 했었어요. 사실적으로 딱 나온 게 11월, 12월 정도에 정말 거기 땅 감정하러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은행에서 그걸 경매로 넘긴 거죠. 이제 대출을 안 갚으니까 경매가 은행에서 경매 신청해서 이게 법원에서 허가가 떨어질 때까지 한 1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9월 달에 1차 경매가 시작돼서 유찰이 됐고, 그 다음에 10월 31일 날 2차 경매가 있었어요. 그것도 유찰이 됐는데 12월 5일 날 또 있거든요. 3억짜리 땅이 반값이 <laughs> 돼버렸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위험하다 지금. 왜냐하면 그정 반값이면 싸잖아요, 땅 살 때는. 그래서 위험한 상태인데 이제 우리가 아마 그날이 결전의 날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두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얘네들을. 아, 이제 우리는 못 나가겠구나. 쉼터를 우리가 어떻게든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오겠구나. 그래서 이제 그거를 결심하기까지가 또 한번 힘들었고, 지금은 이제 결심을 했으니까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죠, 지금. 네.
아니, 경매장에 이제 처음 갔는데 저희는 저희 그 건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엄청 많은 그날의 경매가 있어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입찰 봉투를 넣고 한 11시 반인가 그때부터 이제 물건에 대해서 입찰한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이제 지켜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 건이 언제 나오나 그래서 이제 보다가 마지막 순간까지 이게 낙찰이 딱 돼야 이제 안심하는 거잖아요. 입찰자가 2명만 돼도 이게 경쟁이 붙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막 떨리고 이렇게 있는데 딱 한 명이 입찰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순간에 딱 그 판사라고 해야 되나? 그분이 딱 얘기를 했을 때 이제 됐다. 좋았죠. 그리고 집에 가서 <laughs> 그렇죠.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막 이러고서. 여기도 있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른 아침 눈이 아픈 유기견
흑공주.
흑공주 빨리 와. 일로 와.
흑공주가 병원 진료를 보러 가는
흑공주!
얘 막을 게 없나?
날입니다.
자,
문 닫아야지. 문 닫아줘.
자.
됐어.
하하, 갇혔다.
끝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와. 이거 한번 껴볼까?
아, 잘해. 아, 잘해, 아, 잘해.
우리 애기.
아니야. 어우, 잘하네.
아유, 이거 살쪘어. 왜 살쪘지?
나도 찍을 거야.
공주.
새끼야, 잘 새끼
어.
조심, 조심, 조심.
우리 애기. 아유, 우리 돼지. 응. 엉덩이, 으쌰. 됐어요.
여기 차 태우고 이제 동물병원 자주 가시나 봐요.
제가 거의 담당이에요. 오래됐기도 했고 애들을 잡는 게 쉽지가 않고 또. 그래. 오늘도 사진 찍어야지. 갑시다. 네. 어디 부딪혀서 그런 걸까요?
그리고 자, 위에서 보면 부었어 지금 이래 여기가. 그리고 보면은 동공수축 안 하죠.
음.
응. 동공수축 안 해요. 여긴 하지.
예.
여긴 안 하지. 우리가 그 협박반사라고 해가지고 이게 눈앞에 뭔가 갖다 대면 깜빡깜빡해 원래.
음. 음.
이게 반응 느려요.
음.
그게 잘 못 봐 지금 이 정도. 근데 각막도 지금 변성 왔고 각막에 하얀색으로 침착돼 있고 동공에 저기 그러니까 우리 수정체도 수축이 안 되고 하고 지금 아빠도 안구 안 하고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러면 이건 녹내장 초기로 봐야 돼.
음. 음.
공주 선생님이 연고 넣어줄 거예요. 내기. 괜찮아요.
아, 그렇게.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어이구, 우리 애기. 어우, 돼지. 어우, 씨.
아니, 발만 앞으로 빼면 걸어갈 건데.
안 걸어.
우리 이거 삽살이네하고 혜성이네에서 누가 더 빨리 부셔버리나.
흑공주 진료를 마치고 방한용 비닐을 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머, 니네 걔 사이가 좋은 사이였어?
이거 땅에 끌지 마시오. 밴드가 밴드라는 게 있어? 이렇게. 아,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아, 나 처음부터 이렇게 쫙 풀리는 줄 알았더니 이게 아니네.
이거 반 접어서. 생각보다 더 두꺼워. 응.
대충 한 이 정도 된다는 거잖아, 그죠? 좀 넉넉하게 한다고 치면 한 요 정도?
오예.
어디서부터 5개예요?
여기서부터 5개.
얘를 치워야겠네. <laughs> 잠깐 여기 잠깐 놓고. 하나, 둘.
한번 해보고.
우리 한 5년만 지나면은 이제 기능이 될 것 같잖아요.
아니야, 5년 전에 여기다 건물을 내가지고 우리가 완전 편하게. 이렇게.
아니, 여기 하다, 여기.
고기?
네.
방한용 비닐은 허름하지만 강아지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기에 열심히 작업해 봅니다.
균형을 맞춰야 돼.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한림쉼터에서 기부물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세울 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세팅이 너무 저걸 한 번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한테 얘기하면 어떡해요? 아, 저희도 지금 저희가 산 게 아니라서. 다 여자들인데 이거 어떻게 해요? 남자가 와도 이거 못할 것 같은데. 너무 무거워서.
지게차를 고르는 방법? 지게차도 이게 작은 거 안 돼. 이거 어떻게 해, 근데? 90kg인데. 받을 수가 없는데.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어우, 큰일이야. 장사세요, 장사. 아예 없었어.
아, 너무 감사해요.
완전. 하나, 둘, 우이씨. 나영아, 뒤쪽을 더 잘 들어야 돼. 당길게요. 하나, 둘, 셋.
성인 남성들이 들어도 무거운 물건들을 유기견들을 위해 자원봉사자들과 대표님은 거뜬히 옮기고 있습니다.
그대로 올릴게요. 됐다.
교육부랑 올해부터 시작이 됐는데 아예 조례가 만들어졌어요. 동물사랑 교육을 할 수 있는 법적으로 나왔는데 반려동물, 길고양이, 생명 존중. 저는 반려동물 파트를 맡아가지고 교육을 했죠. 수업 내용이 거의 유기견 얘기밖에 안 되는. 입양을 어떻게 하고 유기견을 반려견이 됐으면 이제 우리가 사람이랑 같이 살기 위해서는 페티켓을 지켜야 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교육을 하는 거죠.
학교 수업과 더불어 SNS와 각종 TV 프로그램, 라디오 등에 출연하며 유기견들을 위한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 대표님.
아직도 가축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중성화 수술 안 하고 이렇게 새끼들 낳게 해서 동물보호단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길고양이들한테는 그 캣맘들한테는 소수고 이렇게 좀 건강하게 내 가족이다라는 생각, 내가 일단 들였으면은 버리지 않는다는 그런 인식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수업 들어가서 조사를 해보니까 반려동물은 없지만 나중에라도 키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거의 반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정말 반려동물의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5년간의 변화를 보면 작은 애가 있다가 점점 애들이 커져요. 같이 동네에서 산책하는 애들이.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사회가 오면 큰 개도 집에서 키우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으니 지금도 많이 입양을 하고요. 그러니까 꼭 작은 개여야만 된다는 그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 저희도 아파트에 사는데 제일 큰 애가 11, 12kg 정도 돼가지고 4마리를 키워요. 그래도 살만하고 임시보호를 할 때는 6마리까지 있었거든요. 임시보호 한 애가 18kg야. <laughs> 그래도 살만해요. 그러니까 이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시대가 오니 개들이 좀 인간보다 더 혜택을 많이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때로는. 그래도 그걸 고깝게 <laughs> 보지 마시고 그런 사람도 있다. 그 다양성을 좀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고, 반려인들도 사람들하고 같이 살려면 꼭 에티켓을 지켜야 돼요. 똥 치우고 자기 개가 공격성이 있는 것 같으면 무조건 입마개 해야 되고, 그리고 산책할 때는 꼭 집중하고 강아지한테 스마트폰 보지 말고 그런 것들을 지켜줘야 이제 같이 살 수 있는 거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한림 쉼터는 지금 여기, 지금 이 순간 유기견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